야, 너 혹시 개인 사물함 정말 잘 정리정돈하고 있니? 난 가끔 난장판 된 적도 있는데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오늘은 그 험난한 사물함 정글 아주 시원하게 정리하는 법을 알려줄게. 일단 다 꺼내. 사물함 안에 모든 물건 과감하게 밖으로 소환. 버릴 건 버리고 정리할 건 분류. 청소는 기본. 묵은 때 먼지 싹싹. 쾌적한 백. 수납의 기술. 먼저 첫 번째, 책을 정리할 때는 파일꽂이를 사용해서 정리를 합니다. 두 번째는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바구니를 이용해서 정리합니다. 세 번째는 물건을 사용하는 횟수에 따라 정리합니다. 네 번째는 물건의 종류에 따라 분류합니다. 이렇게 사물함을 정리하고 분류하면서 사물함이 편리하게 쓰입니다. 앞으로 사물함을 정리하면서 생활하도록 해요. 자주 쓰는 건 눈에, 안 쓰는 건 구석. 수납용품 활용 꿀팁. 유지 and 관리. 한번 정리했다고 끝 아님. 주기적으로 슥슥. 이게 제일 중요해. 자, 이제 여러분의 사물함은 깔끔 그 자체. 잃어버린 물건 찾느라 시간 낭비는 안녕. 궁금한 점은 댓글 go go.